거예요. 더 이상 속죄의 제사가 필요치 않을 정도로, 더 이상 어떤 걸 갖다 붙일 게 필요 없을 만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와 저주는 끝이 났다. 더 이상 죄와 저주는 우리에게 올 수 없다, 그 말입니다. 결국은 이 죄악이 오는 것 같다. 아닙니다. 속는 겁니다. 속이는 겁니다. 끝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4절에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됐다 그랬고, 고린도 히브리서 9장 12절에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끝냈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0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하심을 얻었다. 히브리서 10장 14절에 저가 한 제물을 거룩하게 된 자를 영원히 온전하게 했다. 특히 히브리서 10장 18절에 다시는 죄를 위하여 제사를 드릴 게 없다. 그래서 우리는 제사 드리지 않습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2000년 전 십자가 부활로 모든 문제를 끝냈다라는 찬송과 감사와 기도와 영광을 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에게는 참된 자유함이 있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그리스도 안에게는 참된 평안함이 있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그리스도 안에는 참된 구원의 확신과 헌신이 넘쳐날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시간이 많이 됐습니다만은 결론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우리에게 성취시켰냐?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 우리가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기 위해서. 아멘입니까? 옆 사람한테 다시 한번 더 이야기하세요. 당신은 하나님의 의입니다. 한 번 더 말하세요. 당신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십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때문에 살았고 죽어 있는 자들을 살려야 됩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자들을 살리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그 보혈로 끝났다고 이야기합니다. 더 이상 안 끝난 것처럼 살아가지 마시고, 더 이상 끝내려고 몸부림치지 마시고 2000년 전에 끝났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로 하나님 2000년 전 십자가 부활로 모든 죄와 저주 끝났습니다. 이제 내 입술을 통해 오직 주님 오신 그날까지 찬송과 영광과 감사와 기도와 영광만 돌려드리는 남은 인생이 되도록 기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교통 충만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완성의 결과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만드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의의 실체가 되시는 십자가와 부활만을 전할 수 있도록, 예수를 그리스도로 증언할 수 있도록 제 예수사랑교회로 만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단번에 영원히 하나님 만나는 길만 선포케 하시며, 단번에 영원히 죄와 저주에서 해방되는 길만 선포케 하시며, 단번에 영원히 일평생 사단에게 매여 종노릇하는 자가 승리하는 길만 선포하는 복음만을 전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결단하게 하시고, 단 한 번밖에 없는 일생을 주와 복음만을 위해 내 남은 인생을 온전히 드리기로 결단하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마라나타 미셔널 처치의 모든 교역자들과 성도들과 중직자들 현장 위에, 그 가정 위에 함께 동역하는 모든 선교사님들과 특별히 네팔 2주간 사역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돌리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까지만 모임을 쉬고요. 다음 주 토요일부터 토요 모임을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이제 제사도, 이사 부분도 제가 이제 짐 싸는 거 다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토요일 날 모임을, 이번 주말 내일은 토요 모임이 없고요. 다음 주부터 토요 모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져 있어도 제가 실제적으로 이제 현장 사역할 수 있는 실제적인 내용들을 좀 토요 모임에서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